내가 하고 싶어하는 말보다 상대방이 듣고 싶은 말을 해라. 어떤 일이든 시작은 작지만 꾸준한 노력으로 커진다. 앞에서 할 수 없는 말은 뒤에서도 하지 마라. 뒷말이 가장 나쁘다. 10가지 중 한 가지는 안 좋을 수 있다. 9가지 좋은 걸 생각하면서 행복하게 살면 된다. 목소리 톤이 높아질수록 뜻은 왜곡된다. 흥분하지 마라. 낮은 목소리가 힘이 있다. 말을 독점하면 적이 많아진다. 적게 말하고 많이 들어라. 들을수록 내 편이 많아진다. 내가 좋아하는 무언가를 포기하지 않으면 두 개를 가질 수 없다. 당신을 싫어하는 사람보다 좋아해주는 사람에게 더 집중하라. 배고픔을 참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다. 모름지기 다이어트는 먹으면서 해야 한다. 운동은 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삶의 시작이다. 운동할 때 힘이 드는 것은 몸이 아니라 마음이다. 돼지가 되더라도 건강한 돼지가 되어라. 운동의 고통은 통증일 뿐 힘든 것이 아니다. 굶지 말아라. 채소나 단백질로 배를 채워라. 건강한 운동은 영양을 채우는 것이다. 운동 끝나고 먹는 것까지가 운동이다. 사람들은 앞모습이 아닌 뒷모습을 보고 감탄한다. 세상에서 제일 못난 건 가까운 사람을 웃음거리로 만드는 것이다. 다른 사람을 험담했을 때 부메랑처럼 전부 돌아온다. 인생의 정답은 없다. 선택만 있을 뿐 선택한 것에 대해서 그냥 책임지고 살아가는 것이다. 다른 사람의 눈빛이나 태도로 내 행복을 결정할 필요는 없다. 사람은 결핍이 있어야 한다. 당시엔 힘들어도 힘든 시기가 오면 헤쳐나갈 원천이 된다. 모든 사람에게 다 괜찮은 사람으로 보이지 않아도 된다. 화를 낸다고 좋아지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 좋은 대답이 떠오르지 않을 때면 침묵이 금이다. 옳은 것을 보고 그것을 행하지 않는 것은 용기나 원칙이 부족한 것이다. 자신감을 가질 때 훨씬 즐겁게 지낼 수 있다. 그리고 즐거울 때 놀라운 일을 할 수 있다. 지금 적극적으로 실행되는 괜찮은 계획이 다음 주에 완벽한 계획보다 낫다. 내가 목표에 달성한 비밀은 하나뿐이다. 바로 끈기. 의욕과 약간의 재능만 있다면 당신은 산을 옮길 수 있다. 모든 위대함은 괴로움에서 나온다. 계획이 실패하는 이유는 목적이 없기 때문이다. 우리가 빛을 보기 위해 집중해야 하는 것은 가장 어두운 순간입니다. 미래는 꿈의 아름다움을 믿는 사람들의 것입니다. 힘들어도 웃어라. 절대자도 웃는 사람을 좋아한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른다면 어떤 길로 가든 상관없다. 자기밖에 생각하지 않는 사람은 큰일을 할 수 없다. 성공을 축하하는 것은 좋지만 실패의 교훈에 귀 기울이는 것이 더 중요하다. 당신은 절대적으로 독특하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십시오. 다른 사람들처럼. 모든 좌절은 성공을 위하는 과정의 일부라고 생각한다. 실수를 하는 순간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실수를 한 이유를 파악합니다. 저는 게임을 잘해서 프로가 아닙니다. 강력한 정신력을 갖고 있어서 프로입니다. 프로게이머의 진정한 본질은 열심히 연습하고 게임에 대한 열정을 갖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스포츠는 공정한 경쟁을 하고 한계에 도전하며 그 과정을 통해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것입니다. 어제보다 더 나은 선수가 되어야 한다고 끊임없이 되새깁니다. 모든 길은 결국 저를 통합니다. 친절한 말은 간단하고 짧은 말일 수 있어도 그 메아리는 끝이 없다. 자신의 가치를 높이려면 다른 사람의 가치를 높이는 것이 중요하다. 모든 언행을 칭찬하는 자보다 결점을 친절하게 말해주는 친구를 가까이 하라.
나를 괴롭히는 것으로부터 벗어나려면 다른 곳으로 갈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인생의 가장 큰 장애물은 일을 시작하기도 전에 스스로 한계를 정하는 것이다. 출발하게 만드는 힘이 동기라면 계속 나아가게 만드는 힘은 습관이다. 실수하지 않았다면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이다. 나는 사람이 실수하는 걸 긍정적으로 생각한다. 끝까지 해보기 전까지는 불가능한 일이 아니다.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꿈을 꾸는 것만으로도 부족하다. 행동이 필요하다. 평범하게 살고 싶지 않은데 왜 평범하게 노력하는가? 실패하는 사람들의 90%는 정말로 패배하는 것이 아니라 포기하는 것이다. 성공은 영원하지 않고 실패는 치명적이지 않다. 교육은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다. 실패하는 게 두려운 게 아니라 노력하지 않은 게 두렵다. 게으른 자에겐 기회란 없다. 움직이는 자에게만 기회가 찾아오는 것이다. 성공의 비결은 단 한 가지, 잘할 수 있는 일에 광적으로 집중하는 것이다. 한 번도 실수를 해보지 않은 사람은 한 번도 새로운 것을 시도한 적이 없는 사람이다. 우리의 가장 큰 약점은 포기한다는 것에 있다. 성공하기 위한 가장 확실한 방법은 한 번 더 시도해보는 것이다. 만일 내게 나무를 베기 위해 1시간만 주어진다면 우선 나는 도끼를 가는데 45분을 쓸 것이다. 한 문장이라도 매일 조금씩 읽기로 결심하라. 하루 15분씩 시간을 낸다면 연말에는 변화가 느껴질 것이다. 독서란 자신의 머리가 남의 머리로 생각하는 일이다. 독서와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고 새로운 일을 도모하라. 독서는 시간을 보내는 행위가 아니다. 주어진 시간을 나의 시간으로 만드는 행위다. 오늘의 나를 있게 한 것은 우리 동네 도서관이다. 바람이 불지 않을 때 바람개비를 돌리는 방법은 앞으로 달려나가는 것이다. 위대한 일을 이루기 위해서는 행동하는 것뿐만 아니라 꿈꾸는 것도 필요하다. 미래는 오늘 무엇을 하느냐에 달려있다. 실패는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더 지능적인 기회다. 성공의 비결은 실패에도 불구하고 열정을 잃지 않는 것이다. 인생에서 가장 끈질기고 시급한 질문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 무엇을 하고 있는가 이다. 과정에서 재미를 느끼지 못하면 성공할 일이 거의 없다. 얼마나 많은 실수를 하든 얼마나 느리게 진행하든 당신은 노력하지 않은 모든 사람들보다 앞서 있습니다. 어려운 일이 있다고 해서 포기하지 말고 당신의 꿈을 향해 계속 나아가세요. 불가능하다는 것은 불가능할 이유를 찾는 것이다. 당신의 시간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삶을 살아가지 마세요. 나는 실패를 많이 했다. 그래서 나는 성공할 수 있었다. 그 무엇도 불가능하지 않다. 당신이 믿는다면 그것은 가능하다. 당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는데 필요한 것은 열정과 꾸준함이다. 성공적인 사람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들은 실패를 학습의 기회로 본다. 음식이 약이 되게 하고 약이 음식이 되게 하라. 건강은 모든 것의 기초이다. 아무리 좋은 생각을 가지고 있어도 몸이 아프면 그것은 이루어질 수 없다. 건강을 유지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 어떤 것도 지나치지 않는 것이다. 건강한 삶은 마음과 몸의 균형에서 나온다. 건강은 우리가 가장 중요한 투자처로 삼아야 할 자산이다. 그 어느 것도 건강보다 중요한 것은 없다. 건강을 지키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자신의 몸을 존중하는 것이다.
건강은 우리가 가장 소중히 여겨야 할 재산이다. 그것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나은 내가 되어야 한다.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을 믿는 것이다. 자신이 할 수 있다고 믿으면 그 길은 열린다. 한 번의 실패에 무너지지 말고 다시 일어나서 도전하라. 고난은 당신을 성장시키는 기회이다. 오늘 하는 일이 내일의 성공을 만든다. 과거의 실수는 당신을 정의하지 않는다. 그것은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든다. 가장 어두운 밤이 지나면 가장 밝은 아침이 온다.